반갑습니다. 헤베니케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드림월드 그룹의 채진아 다이아몬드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오랜만에 좀 찾아뵙는 것 같은데 요즘 또 코로나가 살짝 잠잠해졌다가 좀 다시 기승을 좀 부리고 있어요. 그래서 좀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지금 수도권도 2.5단계로 올려서 내일부터 다시 또 점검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본격적인 대유행 진입, 전국적인 팽창 직전 수준 이렇게 해서 정말 걱정스러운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오히려 더 지금 크리스마스 때 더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다라고 예측을 하기도 하고요. 또 프리랜서로 들어가 있는 이 학원 강사분들이 지금 다 그런 돈이나 이런 것들도 못 받고 실직이나 이런 것들의 비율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추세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수능이 끝나면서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또 각 대학별로의 논술 시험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하기 위해서 또 부모님이 또 내 아이가 이제 대학을 가니까 그런 것들이 차를 태워서 이제 그 응시장까지 데려다 주는데 아예 교문 안까지도 못 들어오게끔 다 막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 그것조차도 인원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인파가 몰리는 걸 굉장히 방지를 하는데 저는 좀 충격적이었어요. 이게 진짜 심각하구나라고 느꼈던 부분이 제야의 종 행사를 사실 매년 했었는데 67년 만에 올해 이제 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심각한 문제다. 이런 것들이 있는 이 사회에서 내가 내 몸을 어떻게 지켰을 때 또 건강을 더 챙길 수 있고 또 코로나가 사실 왔다가 도망갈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마스크가 너무 일상화가 되면서도 그런 것들이 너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니까 이 마스크 하나만으로 사실 차단이 될 수 있으면 너무 좋아요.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훨씬 더 다행히 이렇게 막아주는 부분을 작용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 플러스 해서 그리고 또 우리가 어디 가서 마스크를 내리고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외부적인 이런 마스크라든지 이런 면역들도 챙겨야 되지만 이런 마스크를 벗어도 바이러스가 왔을 때 내 몸을 침투할 수 없게끔, 아니면 왔다가도 사라져버릴 수 있게끔 이 면역을 굉장히 올려놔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면역에 대한 생각은 정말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서도 지금 다 캠페인으로 하고 있는 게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합시다 라는 부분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체온에 대한 부분, 그리고 영양에 대한 부분. 외부적인 것들은 이제 잘 하고 계시니까 이제 내부적인 것들도 챙겨주신다고 한다면, 일단 첫 번째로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력이 높아진다는 사실들은 상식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1도가 높아지면 면역력이 5배가 증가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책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올리느냐, 그냥 찜질기만 가지고 올릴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 그런 것도 다행히 도움이 되지만 내가 섭취하는 영양이 내 세포까지 제대로 전달이 되었을 때 이 세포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에너지가 가장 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는 이 영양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영양소에 대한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학교에서도 많이 배우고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이제 대량 영양소라고 표현을 하고요. 비타민하고 미네랄, 또 다른 말로는 무기질인데 요거는 미량 영양소라고 표현을 해요. 왜냐면 우리 몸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적기 때문에 비타민과 미네랄은 뭐랄까 좀 이렇게 미량 영양소라고 표현을 하는데, 진짜 실질적으로 미네랄은 4%밖에 우리 몸에서 차지를 하지 않고 있지만 이 미네랄과 비타민이 없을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떤 방송에서는 뭐 칼슘 한 가지만 내 몸에 없어도 147가지의 병이 온다라는 얘기들을 할 정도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상황인데요. 자, 이게 그냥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영양이 풍부하겠지라고 해서 그냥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한 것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왜냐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대량 영양소는 사실 우리 몸에 너무 과잉이에요. 너무 많아서 문제고, 비타민과 미네랄은 너무 적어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비율들을 잘 맞춰줬을 때 이 영양이 균형적으로 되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 세포까지도 들어가서 이 세포가 진짜 실질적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봤을 때 딱 눈에 띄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있는 것들을 이제 분해를 하고 태워서 에너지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 분해하고 태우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그래서 미네랄에 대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대두가 됐는데 예전부터도 많이 나오고 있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의 땅 속에는 미네랄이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지금 예전에는 사과 2개만 먹어도 충족됐던 비타민과 미네랄이 지금은 뭐래요? 13개를 먹어야 충족이 되더라 라는 건데, 이렇게 드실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쵸? 이것만 먹어도 <laughs> 배가 너무너무 부르고 이걸 다 먹는다고 해서 여기에 들어있는 이 비타민과 미네랄이 내 세포까지 다 전달된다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땅속에 미네랄이 풍부했던 옛날과 지금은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더라. 그래서 우리는 참 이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먹는 거지 내 몸에 영양을 정말 넣어주기 위해서 먹는 것들이 아닌 게 되어버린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했기 때문에 건강식품 시장이 발달하기도 한 거고요. 그래서 왜냐면 보조적으로 이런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줘야 되니까. 그래서 집에 다들 종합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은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죠. 물론 드시고 계실 거고요. 그래서 더 좋은 것들 많이 드시고 계실 텐데 이런 부분들이 내 몸에 어떻게 필요하고 흡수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미네랄 체내에 4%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존재를 하는데 흡수, 배설, 이동시키는 데에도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살과 에너지를 생산한다. 자, 지금 내 몸에 살이 너무 많다라는 분들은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그런 것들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쓰는데 내 몸에 아직 살이 좀 많이 남아있다라는 건 그런 것들이 분해가 안 됐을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들을 보시면 이 미네랄에 대한 영양들이 내 몸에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저희 제품에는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한 건강기능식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종류는 몇 가지가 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예전에야 건강식품 먹는다고 했을 때 눈에 좋은 거, 뭐 심장에 좋은 거, 간에 좋은 거, 뭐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챙겨 먹다 보니까 한 주먹을 영양제를 드셔야 됐던 때가 있었을 거예요. 지금도 혹시 그렇게 드시고 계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현대인들이 너무 바쁘기도 하고 사실 한두 가지 챙겨서 먹는 것도 잊어버릴 때가 많으시잖아요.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청정지역에서 나온 그 원료들 가지고 이제 만들어지기도 했지만 거기다가 이제 소화 흡수를 돕기 위해서 발효를 시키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아까 얘기 드린 청정지역이라는 건 땅 자체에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해풍, 바다, 바람에서도 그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그 원료들을 썼기 때문에 일단 태생 자체에 미네랄이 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정말 셀레노다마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화 기능 그리고 위 벽을 보호를 해주고 소화 기능을 더 올려주고 위장 기능을 업시켜주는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 저희 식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꽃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헤베니케 하면 꽃세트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이제 아주 뭐랄까 모델이 되었죠. 그래서 중심적인 제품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여성들한테 이런 필요한 여성 호르몬에 대한 부분들을 도와주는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태양 세트도 마찬가지로 남성분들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혈액순환 쪽으로 많이 좀 도움을 주고 심장 기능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런 것들이 그냥 원료만 가지고 이렇게 뭉쳐서 만든 거라면 효과가 떨어졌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발효에 대한 기술을 썼기 때문에 굉장한 도움을 좀 줄 수 있는데 예시를 하나만 들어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자, 오른쪽이 예쁘신가요? 왼쪽이 예쁘신가요? 인물은 좀 비슷하게 생겼죠? 네. 약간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남자분들은 빨리 맞추실 거예요. 남자분들이 여자를 잘 보거든요. 근데 같은 여자들은 그냥 여자를 봐도 뭐가 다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근데 그 호르몬에 대한 수치가 다르기 때문에 보여지는 부분들이, 자, 보통 이쪽이 더 예쁘다고 얘기를 하시죠. 왼쪽 얼굴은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은 10명의 여자들의 얼굴의 평균값으로 형성한 것이다 라는 거. 그래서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높으면 이제 얼굴형이라든지 이런 게 변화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꽃세트 이런 제품들을 같이 드시면서 몸의 변화들이 굉장히 많고 얼굴에 대한 변화도 너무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왜 어떻게 얼굴형이 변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제 고객분들도 많으시다 보니까 이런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여성들한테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렇기도 하고 저희 꽃세트가 지금 어머님이 50대, 60대, 70대, 80대가 되셨는데도 이게 흡수가 될 수 있을 만큼 정말 발효가 잘 되어서 정말 따로 소화 기능을 쓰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거다라는 부분들을 전달을 해드리니까 이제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안 믿으시다가 본인이 변하시면서 많이 믿음을 가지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이런 것들이 내 건강과 면역력에 좌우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저희 셀케어라는 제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정말 즉각적인 효과들을 많이 나타내면서 무려 들어있는 원료만 해도 108가지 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발효식품이고요. 그리고 딱 이렇게 잘라서 그냥 짜서 드실 수 있게끔 너무 편리하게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도 지금 꽃 세트나 태양 세트나 샌눈다마를 드시면서 같이 섭취를 해주시니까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 제품들을 가지고 이렇게 특허도 만들어내 있고요. 항염증에 대한 특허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말 잘 이제 인지를 하시고 나서 몸을 좀 면역력을 높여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면역만 올라가게 되면 정말 마스크를 쓰고 어디서 좀 살짝 벗고 나한테 코로나 바이러스가 왔다고 해도 그런 것들을 좀 물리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몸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펭귄처럼 <laughs> 저런 자신 있는 표정과 멋진 근육질 같은 그런 건강한 몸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 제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